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은 5스타 모바일 전문가죠. 정종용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양시장 계속해서 하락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오늘은 원자재 강세장입니다. 그중 철강 업종이 일제히 강세 중인데요. 역대 최고 수준으로 상승한 철강 가격 및 포스코의 10년 만에 최대 실적 등이 이유입니다. 관련주로는 포스코, 포스코 강판, 동국제강, 문배철강, 삼현철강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곡물 관련주로 팜스토리, 이지바이오, 포메탈 등도 상승 중입니다. 신규 접근은 철강업종 순환매 중에서 노려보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과 특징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주요 기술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시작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 미국 FOMC 회의는 특별한 변화를 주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관망 분위기에서 기관 외인의 매수세가 유입되는지가 시장의 흐름을 결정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내일 있을 FOMC 결과와 그리고 앞으로의 기업 실적이 시장의 기대치를 따라주는지 고려하여 신규 매수는 조금은 신중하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종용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오인오색 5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